할렐루야! 꿈을 해석해보면서 성경적 꿈 해석의 원리를 배워가는 크리스찬 꿈해석 이렇게 하라 예수닮는교회 최승 목사입니다. 이 시간은 함께 꿈을 해석해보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 여러분들의 꿈과 환상 해석의 은사가 하늘로부터 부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꿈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꿈은 한 전도사님께서 문의해 주신 꿈입니다. 저희 시댁과 친정은 같은 교회를 다니지만 저희 가정이 조그마한 일을 시작한 것이 잘 안 되어서 마음이 굳어져 계신데 좋은 마음 상태는 아니지만 친정 어머니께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꿈에 제가 시어머니와 함께 몸이 안 좋은 모습으로 있는데 시동생 내외 남편 또 저희 큰 아이가 고등학생인데 꿈에서는 어린아이 발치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친정 어머니가 병문안처럼 왔는데 무엇을 가지고 왔다고 하는데 시어머니와 시동생 부인에게 빨래비누 10장이 정도의 양을 나누어 주고 와인을 선물하니 시어머니와 동서는 감사를 표하지 않고 좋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향이 비누향이 나서 세탁 비누인 것을 인식할 수 있었습니다. 꿈에서 어려운 형편이고 자식 때문에 불편한 마음이 있는 친정어머니가 그렇게 섬기는 것이 안타까운 마음도 있었지만 꿈을 꾼 지 일주일이 남았으나 여운이 계속되어집니다. 두 번째 꿈입니다. 어머니가 여행을 가신다고 준비하고 나가시는데 어디 가냐고 하니 모임 있어 간다고 하시더니 장면이 바뀌어서 친정집 거실에 엄마와 앉아 있었습니다. 엄마가 여행 가방에서 보온병을 꺼내시더니 물 한 잔 먹어봐라. 이것은 예천물인데 내가 좋은 거 넣어 달였다고 하시면서 한 컵을 따라 주셨습니다. 물맛이 좋았고 기분이 맑아지는 듯 했습니다. 마시고 있으니 누워 자고 있는 동생을 보시고 데려가려고 해도 저렇게 준비가 안 되어 있는데 어떻게 가겠냐고 하셨습니다. 목사님, 저는 꿈을 많이 꾸어 언제부터인가 꿈에 관심이 많이 가고 하나님의 어떤 메시지가 있음을 감지하는데 어떻게 해석할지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꿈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우리는 꿈을 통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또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이 어떤 것인지 내 삶을 통해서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영적인 꿈은 마음에 남습니다. 계속적으로 생각이 납니다. 오늘 꿈을 문의하신 전도사님께서도 분명 이 꿈이 어떠한 꿈이라는 것을 해석은 안 되지만은 마음에 뭔가 남고 뭔가 있는 것 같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바로 이러한 꿈이 영적인 꿈입니다. 바로 오늘 이 영적인 꿈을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먼저 우리가 상징 하나하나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등학생입니다. 고등학생. 이것은 영적인 라벨을 상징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꿈에서 어른임에도 불구하고 유치원생으로 나올 때도 있고 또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각각의 모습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꿈이나 환상에서 자신의 모습이 이렇게 보이는 것은 어떠한 것에 대한 수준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성품, 인격, 영적인 부분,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어떤 부분에 있어서 수준을 의미한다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여주시는 이유는 더 큰 성장을 위해서 너 자신을 바로 보고 더욱 노력하고 기도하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또한 병문안입니다. 두 번째는 병문안. 요한복음 5장 6절에서 8절에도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5장 6, 7, 8절의 말씀을 통해서 한 병자를 방문했습니다. 바로 치유하기 위해서, 고쳐주시기 위해서 방문한 것입니다. 꿈이나 환상에서 병문안, 병을 방문하고 이런 것은 치유의 은사 또는 치유의 시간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치유를 위한 움직임을 통해서 우리는 병을 낫고자 하는 암시가 있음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빨래비누입니다. 빨래비누는 성경에 뭐 빨래한다는 내용은 있지만 빨래비누라는 내용은 없죠. 그렇지만 이 빨래비누는 문화적 또는 사회적 경험에 우리가 비추어 봤을 때 깨끗하게 하는 것이죠. 깨끗하게 하는 도구, 희게 하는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10장을 보도록 했습니다. 10장. 왜 빨래비누가 5장일 수도 있고 7장일 수도 있는데 왜 10장일까요? 특히 10이라는 것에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할 것입니다. 신명기 4장 1절에 여호와께서 그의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에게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곧 십계명이며 두 돌판에 쓰인 것이라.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에게 10가지 계명을 주셨죠. 즉 이 의미는 지켜야 할 의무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요. 또는 책임이라는 뜻을 갖고도 합니다. 또한 계명, 법이라는 의미도 갖고 있죠. 또한 하나님께서는 10가지 재앙을 애굽에 내리셨죠. 또한 10가지 재앙이라는 의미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러한 의미로 열장이라는 단어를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다음 네 번째는, 다섯 번째는 와인입니다. 와인. 시편 4편 7절에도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나이다. 마가복음 15장 36절에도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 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고 이르되 가만두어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데려가나 보자 하더라. 누가복음 10장 34절에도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와인, 포도주는 성경에서 음료로도 쓰였습니다. 고대에는 음료로 많이 쓰였죠. 또한 이것은 치료할 수 있는 소독의 의미도 있고 치료의 의미도 있습니다. 치료의 도구가 되기도 합니다. 또한 어떠한 신비한 영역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기름 부음의 의미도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너무 또한 과하게 우리가 이 와인을 먹게 되면은 술 취함 또는 나태함 이런 의미로도 쓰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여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행. 여호수아 9장 13절에도 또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그 가죽 부대도 새 것이었으나 찢어지게 되었으며 이 옷과 신도 여행이 매우 길었으므로 낡아졌니라. 또한 누가복음 9장 3절에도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여행이란 무엇을 얻기 위한 시간들입니다. 또는 무엇을 얻기 위한 어려움을 상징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영적 성장을 위한 시간을 의미할 수도 있고요. 또한 영혼 구원을 하기 위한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모세도 광야 여행 동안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광야 여행 동안 하나님을 만나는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므로 여행은 무엇을 얻기 위한 하나의 기간, 무엇을 얻기 위한 시간, 등으로 해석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물 한 자입니다. 물은 성령을 의미하겠죠. 성령께서 주시는 그 물 한 잔이라고 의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예천, 꿈이나 환상에서 이러한 것들은 그 뜻의 이름이죠. 이름이나 또는 어떠한 지명 이런 것들은 그 뜻의 상징의 의미가 담겨 있나 먼저 봐야 합니다. 그 뜻의 상징의 의미가 없다면은 그 의미나 그 운의 그 상징의 의미를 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예천은 예수님의 기름 부음 또는 성령을 의미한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누워 자고입니다. 누워 자고. 베드로서 5장 8절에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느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재림하기 전 말세에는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깨어있는 자만이, 준비된 신부만이 예수님을 맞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누워있거나 자는 것은 영적으로 어리거나 깨어있지 못한 모습을 상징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전체적인 꿈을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꿈을 한 문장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꿈은 친정 어머니의 섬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머니께서 병문안 오시고 선물을 갖고 오셨죠. 빨래비누와 와인, 이것들을 나누어 주셨죠. 그러므로 친정 어머니의 섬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꿈은 친정 어머니의 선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친정 어머니께서 여행 가방에 물 한 잔을 갖고 왔죠. 예천에서 또 온 귀한 물, 그 귀한 물을 너무나도 잘 다렸다고 얘기하셨죠. 그러므로 친정 어머니의 선물이라고 해석해 한 문장으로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부분적인 상징을 해석해 보았습니다. 이제는 이 꿈을 전체적으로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어머니와 함께 몸이 안 좋은 모습으로 있었죠. 이것은 영적으로 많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어려운 삶, 또 사람과의 관계에서 전도사님이 영적으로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 모습을 주님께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는 주님이 전도사님을 위로하시는 꿈이며, 딸아 많이 힘들지, 내가 네 옆에 있다. 내가 이렇게 너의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있고 기억하고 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시동생 내외, 남편, 또 저희 큰 아이가 고등학생의 모습으로 나왔다는 것, 이것은 아직 영적으로 성숙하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더 힘들구나 라고 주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 남편, 시동생과의 관계에서 영적으로 어리니까 내가 많이 힘들지, 이런 관계에 있어서는 항상 영적으로 성장한 사람이 힘들게 되어 있습니다. 영적으로 어린 사람은 힘들지 모르죠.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다라고 지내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마치 주머니를 탈탈 털어서 아들이 먹고 싶다는 짜장면을 사준 엄마와 같죠. 그래서 아이는 엄마한테 짜장면을 먹으라고 하죠. 그러니까 엄마가 엄마는 짜장면 안 좋아해 그러죠. 그러니까 아이는 진짜 엄마가 짜장면 안 좋아하는지 알고 더 이상 물어보지 않고 맛있게 짜장면을 먹죠. 이렇듯 항상 성숙한 사람이 섬기고 섬기는 과정 중에서 아프고 어렵고 힘든 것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그러한 모습을 보고 영적으로 어린 사람들은 더더욱 성숙의 단계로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 내가 이렇게 어린데도 불구하고 그분이 나를 위해서 섬겨주었구나. 후에 이런 것들을 깨닫게 되면은 그가 영적으로 성숙해질 수 있는 단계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다음은 병문안을 오셨다는 것은 각별한 치유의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마음으로 아파하는 전도사님께 각별한 치유의 시간을 주시는 것입니다. 관계 속에서 상처받은 마음, 또 그 상처 가운데 병들었던 몸을 주님께서 치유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또한 빨래비누는 깨끗하게 하는 도구입니다. 우리를 깨끗하게 하는 것은 오직 예수님의 보혈입니다. 영적으로 성숙하지 못한 사람들을 위해서, 그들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섬기신 것 같은 섬김, 또 예수님께서 흘리신 보혈, 또한 기도가 필요함을 꿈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빨래비누는 바로 섬김이고 기도입니다. 섬김과 기도는 노동이고 힘이 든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이 감당해야 되는 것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은 10장입니다. 빨래비누 10장. 왜 10장일까요? 빨래비누 5장일 수도 있고 빨래비누 7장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왜 꿈에서 10장을 보여주셨을까요?
꿈이나 환상에서의 숫자는 그 숫자를 그대로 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10장이라고 한 것은 왜일까요? 아마 기도 중에 10번의 섬김 또는 열흘 동안 기도하라, 아마 이러한 갖가지 의미로 우리는 이 상징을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꿈에서는 각별히 이 섬김이 영적으로 어린 사람들을 위한 섬김이 바로 전도사님이 감당해야 할 의무이고 책임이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이 10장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 지켜야 할 계명, 지켜야 할 책임, 이러한 것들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와인은 기름 부음을 의미합니다. 그러한 기도와 영적인 섬김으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또한 전도사님께서 어머니의 섬김이 마음이 불편하셨던 것은 그것은 어머니를 향한 안타까운 마음일 것입니다. 어머니께서도 그렇게 전도사님과 같이 기도로서 섬기고 계십니다. 전도사님께서 섬기듯이 어머니께서도 섬기고 계십니다. 전도사님 보시기에 얼마나 힘들까 하는 안타까운 마음일 것입니다. 두 번째 꿈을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꿈은 여행은 무엇을 얻기 위한 시간들을 상징합니다. 하나님과의 동행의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고난의 시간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어머니께서 여행을 가신다고 하신 것은 영적 성숙을 얻기 위한 시간 안으로 들어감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삶 속에서 그 힘든 여행의 시간들을 어머니를 통해서 전도사님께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여행 가방 보온병은 영적 여행 가운데 얻어지는 경험이나 은사, 기름 부음, 성령 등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예천, 이러한 지명이나 이름은 그 뜻이나 의미에서 상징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꿈에서 예수님의 기름 부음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예수님께서 부어주시는 성령, 기름 부음을 여행 중에 얻게 될 것입니다. 그 섬김과 그 기도는 정말 여행을 하는 것 같이 힘들지만은 그 가운데 전도사님께 기름 부음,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꿈 끝에 부분에 동생이 누워 자고 있는 것은 아직 깨어나지 못한 나의 연약한 부분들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영적 여행을 이제 떠나야 하는데 아직 준비되지 못한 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동생과 나의 공통된 부분에서 한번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기도하시면서 동생도 영적으로 어리고 나도 영적으로 어린 부분이 어떤 것인지 찾아보는 게 좋을 듯합니다.
오늘 전도사님의 두 편의 꿈에는 어머니께서 공통적으로 등장하고 계십니다. 이는 전도사님 위해서 우리 주님이, 우리 예수님이 보내주신 천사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늘 전도사님이 바로 서가시기를 원하십니다. 힘든 목회의 길, 힘든 가정을 섬기는 길, 이러한 힘든 영적 여행에서 영적으로 어렵고 관계적으로 어렵고 이러한 모든 부분들을 우리 예수님이 다 보고 계시고 다 느끼고 계시고 다 깨닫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여행 가운데 전도사님의 기도와 섬김이 힘들고 어렵지만은 우리 예수님께서는 바로 물 한 잔을 잘 달인 물 한 잔을 주듯이 우리 주님께서 그러한 기름 부음과 그러한 선물을 준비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러한 기도와 섬김이 힘들지만 이러한 영적 여행에서 꼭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기름 부음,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성령의 물을 꼭 마시고 승리하셔서 하나님께 영광 올리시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